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쇼츠에서 많이 보셨던 AI로 생성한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노래하거나 나레이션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예전에 저희 구독자분 한 분이 물어보셨는데 저한테, 제가 그때 이걸 찾아봤는데 도저히 이걸 뭐 어떻게 잘 제가 만족할 만큼 막 결과를 만들어주는 서비스가 그 당시에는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어떤 이 AI tool 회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자기네들이 이 기능을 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써봤어요. 써봤는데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제가 소개시켜드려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어떤 회사나 서비스 가지고 협업을 할 때, 제가 이렇게 프로모션을 할 때 제가 이제 보통은 무조건 욕을 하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 쓸 수 있게 해달라. 그래서 이번에도 세 분한테 사용할 수 있는 권한, 그러니까 이제 프로 권한이죠. 프로 이용권을 제공해달라. 그래서 안 해주면 나는 안 할 거다 이런 마음으로 막 이야기를 했는데 당연히 흔쾌히 또 해주신다고 해서 세 분한테 이용권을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응모하는지 이것도 뒤에 영상 뒷부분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한 분당 약 한 3만원 정도 되는 걸 받았어요. 그래서 꽤 괜찮은 거니까 많이들 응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서비스냐면 히포라는 회사에서 만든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화면을 보시면서 바로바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서비스가 히포의 Edimakor라는 툴인데, 그러니까 에디터 더하기 메이커라고 해서 이렇게 Edimakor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에디팅, 그러니까 영상 에디팅도 되고 영상 메이킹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제가 사용해 보니까 굉장히 쓰기가 편해요. 우리가 뭐 저는 주로 프리미어를 많이 쓰긴 하는데, 그러니까 간단한 영상 같은 거 할 때는 이런 툴 쓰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툴 안에 지금 이게 툴 안에 보시면은 뭐 되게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오늘 이 툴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쓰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아바타 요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접속을 하시고 이거 무료로 쓰실 수 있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협업이긴 하지만 무료로 쓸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 이거 시작하기 누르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다운로드가 자동으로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걸 받으셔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시면 설치 누르셔서 설치하시면 되고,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게 설치하는 게. 설치가 다 되면 이렇게 이제 만들 수 있는 창이 떠요. 그래서 AI 아바타 뭐 합성, 배경 제거 이런 것들이 있고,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새 프로젝트를 생성하시는 게 제일 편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새 프로젝트 안에서 우리가 뭘 만들고 편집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AI 아바타를 만들 수 있어요. AI 아바타를 누르시면 이렇게 쭉 사람들 사진이 뜹니다. 사진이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한다. 제가 이제 텍스트를 쳐주면 그걸 음성으로 변환해 주는 게 있고, 로컬 오디오, 여기다가 이제 제가 파일을 넣으면 이거를 변환시켜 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보컬 녹음 기능도 있어요. 제일 먼저 해볼 거는 어떤 텍스트 음성 변환을 해볼게요. 여기 있는 사람들을 쓰셔도 돼요. 이분으로 할까? 좀 한국인 같은? 약간 한국인 같다, 그죠? 이분을 이렇게 놓고 텍스트를 여기다 쓰면 돼요. 이렇게 텍스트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음성을 선택해 줘야겠죠? 여기 밑에 아바타 음성 선택합니다가 있어요. 안나 킴 이렇게 넣어주시고 생성을 하면 이제 여기서 생성이 분석 중이라고 뜨죠. 제가 넣은 그 텍스트를 분석을 해서 이분이 이제 말할 수 있게 바뀌게 됩니다. 생성되는 동안 조금 또 딴 것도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사람, 그 다음에 뭐 이런 산타도 있고요. 오, 진주 목걸이를 한 소녀, 이것도 있네요. 그 다음에 직업을 가진 분들, 의사나 건축가 분들도 있고, 만화 캐릭터들도 있고, 패션 힙하신 분들 이렇게 있죠. 이거 말고도 이제 우리가 사진을 직접 넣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두 개 미리 만들어 봤는데, 여기서 그냥 내가 만들고 싶은 사진이 있으면 이렇게 넣고, 여기에 이미지에다가 제가 만들고 싶은 그 아바타로 만들고 싶은 사진을 여기다 집어 넣으면 됩니다. 물론 집어 넣으실 때 이게 이제 말하는 얼굴이니까 이렇게 좀 가능하면 이렇게 정면샷, 그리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나올 수 있는 이미지면 좋겠죠. 제가 이거 하나 넣어 볼게요. 이렇게 다운 머리 하고 있는 여성분을 넣어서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아까 봤던 우리 아바타들 쭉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이 사람도 아바타가 생겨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텍스트를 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생성 누르시면 또 생성되죠. 그래서 아까 만들었던 거 잠깐 봅시다. 여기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으시면 이렇게 영상이 생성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닥또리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자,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제가 요거는 그 영상에서 크게 볼 수 있도록 내보내기를 한번 해볼게요. 내보내기 하셔서 형식 MP4, 해상도 4K 정도 해도 되겠죠? 프레임은 60프레임.
60프레임이니까 내보내기 하시면 영상이 이제 나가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유튜브나 이런 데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텍스트로 하는 거는 굉장히 깔끔하게 된다. 그리고 이제 요건 제공된 이미지니까 그렇고 이제 요거를 지우고 제가 만들었던 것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만든 것도 다 됐어요. 그래서 드래그해서 넣으시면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제가 만든 이미지, AI로 만든 이미지에 목소리를 입혀서 이렇게 아바타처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자, 이렇게 됐고, 지금 이게 영상 클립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밑에 넣으시면, 그러니까 생성도 여기서 되고 편집도 여기서 바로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두 가지가 하나의 영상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이제 AI 아바타가 이제 인물 말고도 이렇게 노래하는 이미지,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악에다가 이거를 넣어주면 노래하는 이미지 영상이죠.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자, 여자분들 있고 애니 있고 실사 있는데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수노에서 만들어 놓은 그러니까 노래 파일을 여기 드래그해서 놓고 여기서 이제 생성을 하면 이분이 이제 노래하는 클립이 생성이 될 겁니다. 이 노래하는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미지를 넣으셔서 만드셔도 돼요. 그리고 지금 인물 말고도 동물들도 노래하는 이렇게 마이크 들고 있는 이미지가 있으면 그걸 사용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동 이렇게 하면은 이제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대신 이거는 이제 확대가 되겠죠. 얼굴이 전체적으로 커지는 그렇게 되고, 표준으로 하면 약간 배경까지 같이 반영해주는 형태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생성이 됐고 드래그해서 넣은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죠.
그리움은 별빛처럼 빛나 어둠 속에서도 널 비춰줘. 아련한 기억의 그 조각들이 내 마음속에 끝없이 울려. 시간은 멈출 수 없다는 걸 알아.
이렇게 노래하는 것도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많이 보셨던 이 동물들이 말하는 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여기 또 동물들이 말하는 것도 이렇게 고양이나 개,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캐릭터, 아니면 진짜 동물들이 이렇게 의인화됐다 했죠? 사람처럼 보이는 동물들이 있는 것도 있죠. 아, 고양이 귀여우니까 고양이로 한번 해볼까요? 고양이가 말하면 뭔가 귀여울 것 같은데, 고양이로 텍스트 음성 만들어서 생성하고, 이것도 밑에 다 되면 드래그해서 넣으시면 또 다시 동영상이 되는 거죠. 이제 말하는 고양이가 생성이 됐고, 얘도 드래그해서 넣어보면
닥또리 구독과 좋아요 좀 해줘요.
이렇게 생성을 하는 것까지 가능하고, 이제 이거를 예를 들어 이런 캐릭터, 제가 만들었던 말하는 애들을 이제 다른 영상 위에다가 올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툴이 편집도 되는 툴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이미지긴 하지만 영상으로 가정하고요. 아까 우리가 만든 아바타 넣으시면 지금 겹쳐서 이렇게 겹쳐지잖아요. 그래서 안 보이는데 얘를 마스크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마스크로 얼굴만 나오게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옮기시면 되겠죠. 이렇게 클릭하셔서 보통 이렇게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있잖아요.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영상에 넣으시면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이렇게 마스크 기능을 써서 이렇게 이미지, 다른 영상 아니면 다른 이미지 위에다가 올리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편집도 되고 생성도 AI 기능 생성도 되는 이런 툴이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은 좀 이게 기능이 막 많고 조금 복잡하니까 조금 설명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썼는데, 이 툴이 Edimakor가 그 영상 편집 관련된 기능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방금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AI 아바타는 포인트를 사용해요. 왜냐하면 이제 AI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AI 영상 기능이기 때문에 약간 좀 컴퓨팅 자원이 많이 들기 때문에 포인트를 조금 필요로 한다라는 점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편집 툴 자체는 굉장히 사용하기 쉽고 다양한 기능들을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프로 모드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점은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단한 편집 같은 거 하실 때 사용해 보시고 AI 아바타 이런 기능 필요하시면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AI 아바타 이런 걸 잘 할 수 있는 툴이 지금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툴을 사용하시는 게 좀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자 이벤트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늘 하던 것처럼 제 밑에 댓글란에다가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들 품질이 어떻다, 아니면 뭐 잘 되네요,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해봤으면 좋겠다, 이제 다양한 의견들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내가 이거 꼭 사용해봐야 되는 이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남겨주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4일 뒤에 추첨을 할 거고요. 4일 뒤에 제가 이제 댓글을 달고 24시간 내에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돼요. 제가 저한테 연락할 수 있는 그 링크를 같이 드릴 겁니다. 거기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제 계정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벤트 응모하시기 전에 요 히포 Edimakor에 가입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그 아이디가 필요해요. 가입한 아이디가 있어야 제가 그 아이디에 그 계정, 그러니까 프로 구독권을 그 계정에다 주는 거기 때문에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댓글 써서 응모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당첨됐다고 연락을 드리면 댓글을 달면 최대한 빨리 저한테 그 메일 주소를 알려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길었을 것 같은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프로모션들 구독자분들한테 좀 많이 나눠줄 수 있는 거를 많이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